안녕하세요. 롤러스케이트매니아 김성열입니다. 요번 제품 크레이지사에서 나온 제품 더비, 지금 브레이크는 없습니다. 지금 브레이크는 우리가 급히 출시하려고 어, 영상 촬영을 하려고 지금 브레이크가 내일 도착해서 내일 끼우고 촬영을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크레이지사에서 만든 제품 더비형, 예, 어, 여성분들이 참 좋아하시는 더비형입니다. 어, 무게도 가볍고요. 그리고 벨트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지금 벨트는 지금 가공, 가공은 이거 손수로 한 거예요. 지금 동그랗게 밖에 가공이 안 돼 가지고 지금 어, 시간이 좀 걸리, 걸려서 우리가 핸드메이드로 깎아놓은 겁니다. 이게 지금 양산되고 있고요. 어, 앞에, 앞에 보다시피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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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유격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습니다. 어, 여성분들도 어, 예, 여성분들도 이렇게 쉽게끔 바퀴를 어느 롤러장 가서는 이 바퀴, 저 바퀴 이렇게 쉽게 바꿀 수 있게, 그리고 유격 좋아하시는 분들 유격을 이렇게 줄 수 있게끔 편안하게 그냥 자기가 돌려서 딱, 딱, 딱. 어, 많이 풀렸네. 어, 좋아. 어, 많이 풀렸네. 좋아야지. 딱, 딱, 딱. 열 처리를 해놓은 제품이라서 이 샤프트가 정말 단단하고요. 그리고 우리는 킹핀 자체가, 킹핀 자체가 어, 서스부터, 서스부터 그 다음 티탄, 어, 그 다음 베어링강 재질로 만든 킹핀 모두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어, 브레이크는 지금 저희가 일일이 한 개씩 부츠부터 플레이트, 그 다음 부싱, 캡 하나부터 열 개까지 다 만들다 보니까 어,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그리고 이 지금 앞에 넛, 어, 킹핀 볼트 있죠. 지금 킹핀 볼트는 지금 이거는 임시로 끼워 놓은 상태예요. 예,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 봐주세요. 이거는 지금 어, 알루미늄으로 다시 깎아야 됩니다. 지금 이게 너무 늦게 와가지고 이, 이 부분 킹핀 너트 이 부분이 너무 늦게 와서 도금을 못 들어가서 그냥 이걸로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어, 그럼 더 가볍겠죠. 음, 그런데 문제는 저희 제품은 일 년 에이에스고요. 뭐 자기 롤러를 막 이렇게 막 부시고 하지는 않겠죠. 실수로 고장나더라도 저희 회사는 에이에스를 백 퍼센트 해드릴 거를 약속합니다. 그리고 벨너트 부분은 원래 기존, 기존, 기존에는 너트가 잠겨 있었는데 그대로 벨너트를 우리 회사 거는 벨너트 자회사만의 기술로 딱딱 락이 걸릴 수 있게끔 벨너트를 지금 이거는 깎아서 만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냥 대충 깎아 갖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급하게 내일 촬영 들어가야 돼서. 근데 이게 별이 깔끔하게 돼가지고 아노다이징을 하여서 제품을 출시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킹핀 볼트에도 숫자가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뒤에를 보시, 뒤에를 보시면 어, 저희 회사는 신생회사라고 해서 무시 안 하셔도 좋습니다. 음, 정말 좋은 기술력으로 정말 깔끔하게 안전하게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관심, 댓글, 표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롤러스케이트매니아 김성열입니다.